네, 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 어, 지금 슬슬 겨울도 오고 있고 날씨가 쌀쌀해져서 요 타이어샵에 보관 중이던 윈터 타이어를 다시 걸러 왔습니다. 네, 여기 샵을 한 이 년째 이용 중이긴 한데요. 테슬라 차량 딱 오면은 여기 라인 딱 비워 놓으신다고 해요. 근데 그 이유가 여기 리프트를 보면은 여기 잭 패드 이렇게 지금 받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테슬라는 여기 이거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쪽 라인을 비워두신다고 하는데, 다른 가게들은 보통 어, 잭 패드 같은 게 잘 안 돼 있어서 lower arm 쪽을 이용해서 차를 들어 올리긴 하는데요. 어, 근데 그 테슬라 가이드에는 그쪽에 하지 말고 그 바닥에 포인트가 네 군데 있습니다. 네 군데를 해가지고 잭 패드 해가지고 올리시라고 하는데, 예, 그 모델 쓰리 와이 그렇게 그 lower arm에 대고 올리면은 그 플라스틱 그, 그 뭐지 뭐지 그쪽 그 하우징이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깨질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이런 곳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우선 그쪽 방문하시기 전에 물어보세요. 테슬라 차량인데 이거 그 잭 패드 이용해서 들 수 있냐, lower arm 걸치지 않고 올릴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그 뒤에 잭 패드 같은 거를 가지고 오셨냐라고 하시는 가게도 있는데, 어, 뭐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서 어, 그렇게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 세트는 사놨는데, 어, 네, 그런 걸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여기는 어, 제 이 년째 지금 타이어 보관하고 있는 곳이고, 파주에 위치해 있고, 파주? 네, 타이어 컴퍼니라고 하는 그런 곳이거든요. 타이어 정비가 필요하신 분은 뭐 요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 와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알루미늄 타이어 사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보관 중이던 윈터 타이어 어, 월 십구 인치 잘 끼워 주셨고요. 지금 이게 방금 탈거한 이십일 인치 한국 타이어입니다. 음, S랑 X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작업을 하시기 전에 서스펜션을 매우 높음으로 두시고 여기 정비 가서 잭 모드를 켜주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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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타이어가 아직 탈거되어 있는 이미지로 보이죠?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수평 잡으려고 계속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두셔야 그 기능이 꺼집니다. 어, 모델 쓰리 와이는 그냥 포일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어, 그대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이제 매뉴얼에 나와 있는 지정된 위치에다가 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설정, 실버, slipstream. 네, 윈터 타이어 교체를 해봤고요. 추운 겨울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